욕심을 버리고 은근히 저 랭크라는 거에 얽매이게 돼 자꾸. 저 랭크에 얽매이게, 아프리카 순위처럼 얽매이게 되는 거죠. 괜히 어 이거 좀 높아진 김에 좀 더 높아질까? 이런 이런 걸 버려야 됩니다. 이런 걸 버려야지 잘 되는 거예요. 저 굳이 랭크 올리니까 왠지 떨어지는, 떨어지는 건 사람들이 싫어하거든 또. 네. 일 랭크가 제일 높은 거죠. 젤리껌딱지님, 제이크방님 고맙습니다. 레드티님, 부산연인님 고마워요. 어 좋아 좋아. 아 좋아. 지금 좋다. 갑시다. 육 렙, 삼십일 렙, 이십구 렙, 사십사 렙, 사십사 렙, 사십사 렙이야. 이거 랭크가 낮지만 얘네들 다 찍혀있는 거 다 찍혀있는 거야. 얘는 얘네만 알아서 막 회복하고 막 뛰어다니고 막 이런 애들이에요. 사십사 렙인데 십구 랭크야. <laughs> 운이 없나 보다. 어지, 어지간히도 운이 없나 보다 진짜. 어, 일부러 유지시킨 걸 수도 있어요. 왜냐면은 고렙살인마 안 만나려고 일부러 저렇게 하는 사람들도 있는 것 같아. 사실 랭크는 사실 중요한 게 아닌 것 같아요. 자랑 빼고는 그냥 어 나 안녕하세요 일 랭크 생존자입니다 막 이렇게 하면 사람들이 막 좀 막 우와 우와 막 이러니까. 자, 이쪽에다 큰 그림 하나 그려주고요. 큰 그림 하나 그려주고요. 덫에다가 걸릴 수 있게. 네, 멀리 있죠 애들이. 자, 이쪽 인성존에다가 밑그림 하나 또 그려주죠. 대놓고 하네. 어이, 내가, 내, 내가 저걸 못 봤어? 잡아주고요. 한 대, 한 대 때렸고. 아이고. 얘는 특히나 더 많이 고개를 숙이는 것 같아. 오른쪽으로, 왼쪽, 뛰어댕기고. 그렇지. 그대로, 그 상태로. 끝. 오케이. 무빙 좋았는데? 얘가 제일 랭, 랭크 높은 애인가? 그 시드니 사십사 렙짜리 아닌가? 어. 무빙 좋더라 너. 여기 또 누구 있어. 한 명 더. 내가 더, 내가 더, 덫을 설치하는 동안 널 구하려 들겠지. 왔어. 넌, 넌 못 도망가. 왜냐면 넌 제일 짜증나는 타입이거든. 시드니라서.
어, 또 왔어. 걸리는 거지. 이렇게 되면, 이렇게 되면 어떻게 되는 거지? 이렇게 되면 어떻게 되는 거지? 얘 안 집어주냐? 어. 시드니, 시드니 어딜 가려고 그래? 아, 잠깐만, 너 이거 줘봐. 덫 좀 줄게. 너희 버림받은 것 같은데 느낌이? 시드니를 어디까지 들어가지? 아, 어, 어, 바로 옆에 이게 있었네? 어, 이렇게 가까이에? 네. 자살했어 그냥. 이렇게 되면 다른 애들 빨리 잡으러 가야겠죠? 자, 이 근처에다가 큰 그림 하나 그려주고요. 네. 그리고 저쪽에서 뭐 지금 하고 있을 테니까 뭐 이걸 꼭 부셔주고 점수도 먹고. 제일 잘하는 애 두 명 잡은 것 같은 느낌이 드는데, 랩 높은 애들 두 명 잡은 것 같은 느낌이 좀 들긴 하거든요. 맞는지 모르겠는데 이쪽으로 갔구나. 아이고 뭐야, 내 여기 껴, 낀다 여기. 뭐 이쯤에다 하나. 네, 어서오세요. 오늘 낮에 잠깐 하고 있습니다. 빨리 이게 하고 싶어서. 어디 있으려나? 이 근처에 있는 것 같은데. 네, 근처에 있는 것 같은데. 아마 이거 하러 올 건데.
난 환생 안 하려고요. 그거 다시 찍는 건 난 말이 안 되는 것 같아. 너무 빡센 일이야. 왜 안 하지 얘네? 아이고 아이고, 덫을 풀었어. 덫을 제거했어요 지금. 원놈이니 일단 그림만 그려놓고. 좋아요. 이쪽에 한번 몰아봅시다. 이쪽으로 올 수 있게 애들이 일로, 일로 지나갔구나. 여기도 지금 하나, 하나 깔아놓자. 입구에다가. 전혀 예상치도 못했던 공간에 여길, 여길 깔았어요. 여길 깠어. 야, 이걸 어떻게 발견했지? 풀숲에 있는 걸? 보였나? 네, 이거 저도 밟아요. 밟으면 잠깐 멈칫해요. 초본 거 같죠? 그죠? 나머지 두 사람이. 왜냐면은 지금 뭐, 뭘 못하고 있어. 두근거리는 소리 들리니까 무서워서 계속 도망다니고 있는 거랑 똑같은 거야. 저쪽에 있다. 저기 있네. 내가 여기다 하나 깔아놓으려고 그랬는데 아까 전에. 시드니! 아, 뭐야, 씨. 어, 시드니. 아, 시드니. 어, 시드니 그쪽 가지마. 그쪽 가게 내가 더, 더 엄청 해놨어. 시드니! 아, 뭐야. 시드니 왜 이래. 아이고, 시드니. <laughs> 큰 그림에 당하셨네. 내 큰 그림에 당하셨어. 예상치도 못했던 구간에 있지? <laughs> 네, 진짜 깜짝 놀랐을 거야. 생각지도 못했던 구간에 있어서. 음. 생각지도 못한 곳에 덫이 있어서 정말 놀랐을 거야. 네가 덫을 좀 풀고 다녔나 보구나. 너 거기 좀 있을래? 누가 구하러 올 것 같진 않은데. 나 덫 좀 갖고 올게. 도망가지 말아라. 형이 진짜 경고했다. 도망가면 진짜 잔인하게 없애줄 거야. <laughs> 좋아. 아이고, 너. 응. 야, 난 랭크 떨구러 왔는데 지금 너희 때문에 랭크 올리게 생겼다 지금. 아.
여기를 하러 올 확률이 높으니까 아마 이 창문으로 뛰어들다가 이거에 당할 겁니다. 아마 이 창문 넘어서 이쪽으로 오겠지. 그러다 저거 탁! 이거 더 수거해 갑니다. 왜냐면 어차피 죽을 사람한테는 덫이 아깝거든요. 자, 시드니, 넌 너무 나약했어. 한 명 남았는데 일로 몰아야겠다. 여기다 올인한다. 이, 이거에 올인할게요. 이쪽에 올인해야지. 아마 절로 올 것 같아요. 내가 절로 몰면. 아, 딴 거 하고 있을 수도 있는데 지금. 아, 개구멍. 맞아, 개구멍. 아, 개구멍. 개구멍 생각 못했네? 아, 잠깐만요. 개구멍이 어디 있을라나? 어, 개구멍이 어디 있을라나? 어. 개구멍. 아니요, 개구멍 발전기 두 개만 돌리면 열 수 있어요. 쟤도 나, 못 찾고 아직 나도 못 찾았어요. 어! 아, 아, 아. 어, 야, 역, 아, 역시 대단한데? 어, 나조차도 못, 나, 어, 나, 나조차도 못 느꼈어. 역시 대단해. 엄청난 덧질이야. 여기 있구나. 네. 가, 개구멍 바로 위에 설치가 안 돼요. 이것도 좀 잠깐, 약간 애매해. 왜 안, 여기다 하나만 딱 더 설치하면 좋을 것 같은데. 그러면 스풀로 가다 딱 잡힐 것 같은데. 이쪽에 하나를 수거해 갖고 와야겠구나.
잠깐만요. 아, 저 뒤로 넘어올 가능성도 있는데. 애매하잖아. 아씨. 저, 이 뒤로 넘어올 수도 있는 거 아니에요? 저기, 그죠? 다 갖고 와야겠네. 어디 갔지? 개구멍을 찾고 있는 건가? 초보자라서 못 찾나 잘? 어, 덤 마이드는 퍽이 아니라 한 번 쓸 수 있는 아이템 같은 걸걸요, 그게? 아, 이쪽으로도 올 수 있구나. 네, 개구멍은 하나예요. <laughs> 걸릴까 과연? 이, 이 개구멍의 존재는 아는 사람일까요? 과연? 아, 장롱 안에 있을 수도 있겠다. 초보라서. 무서워가지고. 장롱 중에 까마귀 앉아있는 장롱을 잘 찾아보면 될 거예요. 아마 이리로 넘어오려고 하겠지? 그런 그를 위해 이곳에다 선물을 선사하지. 어, 와, 트랩 만점 받았어. 트랩으로는 더 이상 벌 점수가 없어. 어디 갔을까 얘는? 뭐 하는 거지? 어. 아까 제이크박 아니었어요? 어디 숨어있나? 아이고, 아이고 선생님, 아이고 선생님, 제 예상대로 딱 걸리셨군요. 아이고, 글로 넘어가셨구나. 아이고, 이거 풀었어. 아, 또 걸렸어? 아, 아, 내가 걸렸어. 아, 내가 걸렸어. 잡을 수 있었는데 내가 걸렸어. <laughs> 아, 바보야. 아, 바보야. 아, 바보야. 내가 걸렸잖아. 아, 씨. 아, 그걸 또 풀었어. 아, 아, 짜증나. 아, 진짜. <laughs> 아, 이거 어떻게 그렇게 금방 풀었어. 아, 내 거, 내가 아직 이게 저기가 안 돼서 그래요. 아, 아, 완전 잡은 거였는데. 완전, 완전 농락했는데. 아, 진짜. 그렇게 빨리 풀 줄이야. 네, 아, 큰 그림에 너무 멀리 갔어요. 너무 멀리. 가까이 있었으면 됐는데. 걔 저기를 보고 있었구나. 랩 제일 높은 애였었어요. 네.
아, 딱 잡은 거였는데 아깝다. 아, 또 재밌었죠. 자, 한 대 때려주고. 야, 얘 회복시켜. 야, 얘 회복시켜, 걔. 어, 그렇지. 회복해. 잘 좀 해, 잘 좀. 아이, 다 같이 잘 먹고 살아야 될 거 아니냐? 다 같이. 아, 좀 잘 좀 해라고. 여유 있게 해, 여유 있게. <laughs>